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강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어떤 완성된 상태를 가지고 있다 했을 때는 I have P P 형태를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죠. 오늘은요, 질문하는 거, 예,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have가 앞으로 빠져나와서 have you P P 예, 이런 표현들 오늘 공부를 해볼 거거든요. 여기 보실게요. Have you 한번 볼까요? Have you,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표현은요, 아, 뭘 해봤니? 라는 뉘앙스예요. 예, 어떤 완료된 그 상태를 너 가지고 있어? 라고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봤어? 너 이런 형태를, 이런 상태를 가지고 있어? 라고 묻는 형태, 예, 그 뉘앙스를 받아보세요. 우리는 없는 표현이니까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이미지로 받아들이시면 어, 충분히 가능하시니까요. 계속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좋습니다. 예, 계속 해볼게요. 자, 우리 seen이라는 표현 뭐였죠? 보여주는데 너 해봤니? 너 봤니? 라는 표현이에요. Have you seen? 해볼게요. Have you seen? 그죠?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아, 너 봤어? 너 그거 봤어? 그 여자 봤어? 너 그 영화 봤니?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또 내 어저께 읽었던 그 책 어디 있는지 봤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요. 꼭 알아두세요. 좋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알고 계시는 것 중에서요. Did, Did you 라는 표현 아시죠? 그쵸? Did you? 너 해봤니? Did you see? 봤어? 라는 표현이에요. 이거는요, 제가 timetable을 쫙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현재고, 이제 미래고, 과거예요. 이제 과거 어느 시점에 그때 했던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요거는 어떤 뉘앙스예요? 이거는요, 지금 그 완료된 게 언젠지는 몰라요. 언젠지는 모르지만 완료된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 뉘앙스죠. 그쵸? 예, 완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이 did you see라는 표현은요, 그 과거 그 한때 했었던 일을 정확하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did you see 하고서는 과거의 그 시점, yesterday, 어, 뭐 어제 봤어? Did you see yesterday? 이런 식으로 과거 시점, yesterday, last night, 왜 과거에 있었던 그 시제들 있죠? 예, 그 시간들까지 함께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딱 그 생각 하시면 돼요. 과거의 그 시점에 딱 있었던 일들을 설명할 때, 그때는 did you 이렇게 사용을 하시지만, 예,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어, 계속 해오고 있는 그런 뉘앙스들, 예, 봤니? 너 봤는데 그 본 것이 지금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것들까지 다 합쳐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냥 뉘앙스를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해까지만 하시면 돼요. 이해까지만 하시고 그냥 연습을 하시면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어떤 거예요? 아, 의미가 통하지 않는 거면은 예, 그러면 우리가 고쳐야 돼요. 그쵸? 그치? 근데 의미하고는 상관이 없이, 상관이 없다 하면은, 아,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무방해요. 예, 그거는 조금씩 조금씩 대화를 통해서 아, 바꿔나가시면 되지만 예, 의미가 있는 것들, 의미가 통할 수 있는 것들은 관대하게 계속 사용하시면 되세요. 좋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그렇지만 그 이미지는 꼭 기억해 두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 봤니? Have you seen? 다시 한번 Have you seen? 그렇죠? 이거 봤어? 이거? Have you seen it? 다시 한번 Have you seen it? 그렇죠? 이거 봤어? 예, 그 뉘앙스 받으세요. 자, 너 그 영화 봤어? Have you seen the movie? 다시 한번 Have you seen the movie? 그 영화 봤어? 우리 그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야, 우리 에밀리 어디 있어? 에밀리, 에밀리 봤어? 너 에밀리 본 적 있어? 오늘 에밀리 봤어? 해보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Have you seen Emily? 다시 한번 Have you seen Emily? 그렇죠? 아, 너 우리 아빠 책 어디 있는지 봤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Have you seen my father's book? 다, 다시 한번 Have you seen my father's book? 우리 아빠 책 어디 있는지 봤어? 이, 이런 뉘앙스예요. 예, 봤니? 라는 뉘앙스. 그쵸? 그래서 그 본 것을, 그 경험을 완료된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는 의미예요. 그거 꼭 기억해 두세요. 좋습니다. 예, heard도 있었죠? 듣다라는 표현은 heard. Have you heard? 한번 말해볼게요. Have you heard? 다시 한번 Have you heard? 그죠? 들어봤어? 너 들어봤니? 라는 뜻이에요. 계속해 볼게요. About. About은 주변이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 주변. 예, 그녀를, 그녀의 wedding. 웨딩이 뭐예요? 네, 결혼식이죠. 그녀의 결혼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어? 해볼게요. Have you heard about her wedding? 그렇죠? 그녀의 결혼식이 지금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들어봤어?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Have you heard about her wedding? 그렇죠. 좋아요. 자, 이 of라는 표현을 써볼 수도 있어요. Heard of. 그렇죠? of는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일부분을 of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Of. 그렇죠? 그래서 이거 어떤 그, 그 accident의 한 부분을 들어봤니? 라는 뉘앙스로 of를 쓴 거예요. 해볼게요. Have you heard of the accident? 다시 한번요. Have you heard of the accident? Accident 사고예요. 사고. 그 사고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Have you heard of the accident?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Consider. 우리 지난번에도 배웠던 거예요. Consider이 뭐였죠? 예. 고려해보는 거야. 너 고려해봤니? 어, 내가 저번에 제안했던 그거 너 고려해봤어? 해볼까요? Have you considered? 다시 한번요. Have you considered? 그죠? 너 함께 사는 것, living together. 그죠? 함께 사는 것에 대해서 좀 아, 고려해봤니? 만약에 이 consider to라고 하게 되면은 consider 미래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살고 있는 것, 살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고려를 해봤니? 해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Have you considered living together? 그렇죠. 그 뉘앙스 받으시면 되세요. 좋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